오늘은 술을 못 먹는 사람, 일명 술찌, 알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한 잔만 마셔도 얼굴이 시뻘겋게 달아오르고 분명 조금만 마셨는데 인사불성이 되는 친구들은 왜 그런 걸까요? 술을 마셨을 때 얼굴이 빨개지고 금방 취하는 이유는 아세트알데히드를 분해하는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인데요. 이 때문에 안 맞는 술을 많이 마셨을 때는 분해를 할 수 없어 구토 등의 방법을 이용해 몸 밖으로 배출시켜야 한다고 합니다. 술을 해독하는 능력은 유전자의 영향을 크게 받기 때문에 후천적 영향으로는 크게 달라지지 않는 경우가 많고, 그에 따라 맞지 않는 술을 많이 그리고 자주 마시게 될 경우에는 알코올의 성분이 디엔에이를 변형해 몸을 망가뜨리게 되는데요. 간암뿐만 아니라 구강암과 후두암을 일으킬 가능성도 농후하다고 합니다. 한두 잔만 마셔도 얼굴이 빨개지는 친구가 있다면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는 더 쓸데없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